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They said it would feel so easy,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나 박정규는 장유진을 나의 아내로 맞으며 서약합니다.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나 장유진은 박정규를 나의 남편으로 맞으며 서약합니다.
집밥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다양한 요리를 배워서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겠습니다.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And that's how you'll know he's the one.
남편이 해준 요리가 달고 짜도 맛있다는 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It feels like way back when.
벌레를 무서워하는 아내를 위해 365일 24시간 대기하겠습니다.
I wish I had known it then.
그런 남편을 위해 모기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here's no such thing as a soulmate, 'cause love is what you make of it.
앞으로도 기쁨은 함께 나누고 슬플 땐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 어려운 일도 힘을 합해 헤쳐나가겠습니다.
I think I've got a taste of it.
앞으로 인생의 여정에서 변함없이 서로가 영원한 사랑임을 잊지 않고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존중하고 배려하며 행복하고 멋진 삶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2023년 9월 23일 신부 장유진.
2023년 9월 23일 신랑 박정규.
I thought summer vacation would never end.
우리 초코송이 머리에 중학교 입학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내가 웨딩드레스 입은 너의 모습을 다 볼 줄이야.
That feeling of sinking, closing the sand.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구나.
They said to enjoy it while you can, but those words never seem to
내가 기억하는 너의 첫 모습은 나한테 까르륵 웃으면서 장난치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너무 많이 남아.
It feels like way back when.
그때 생각하면 넌 참 개구쟁이 같은 친구였어.
I wish I had known it then, that time is the quickest of thieves.
근데 이제 옆에서 개구쟁이처럼 너를 웃겨주는 정규 오빠를 만나서 내가 참 다행인 것 같아. 형부, 우리 유진이 속상하게 만드는 일 생기면 제가 몽둥이 챙겨서 출동할 테니 그런 줄 아세요?
She won't ever become
<laughs> 이제 네 옆자리는 항상 오빠가 있지만 난 항상 네 뒤에 내가 있을게. 그리고 이 자리에서 너와 정규 오빠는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지만 난 너에게 영원한 우정을 약속할게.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다시 한번 축하하고 많이 사랑해.
축사를 써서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게 진짜가 맞나 싶어. 너도 그렇지?
신부님, 오늘 제가 정말 감사한 게 우리 신랑이 진짜 잘생기고 성격도 예의 바르고 섬세하고 때론 남자답기도 하고 반대로는 여릴 때도 있는 사실상 거의 완벽에 가까운 남자인데 가끔가다 조금 예민한 부분이 조금 있어요. 예, 그런데도 이제 또 이해하시고 배려하셔서 오늘과 같은 소중한 순간을 맞이한 것에 대해서 신랑의 친구로서 감사드리며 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오늘 결혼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고 이제는 너의 삶의 반려자인 사랑하는 아내 잘 모시면서 행복하게 살길 진심으로 바랄게. 끝으로 오늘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고 멋진 두 사람, 두 분의 앞날을 축복하며 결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